작년 KLPGA 챔피언십에 이어서 일 년 오 개월 만에 국내 대회 티샷이 되겠습니다.
네, good shot.
네.
확실히 공이 떨어지는 스- 그 위치가 다르네요. 네.
그렇네요.
<laughs>
아무래도 이제 관건은 이제 정확도가 될 것 같아요.
그렇죠. 네. 오늘 깔- 깔끔하게 잘 쳐냈습니다.
오, 나이스 샷.
Good shot. 네.
핀 바로 앞에 잘 떨어뜨렸습니다.
약한데요.
음, 과감하게 치지는 못했습니다. 일 번 홀 아쉽게 파로 지나가는 박성현. 박성현 선수 이 번 홀입니다.
오!
오! <laughs> 야, 오늘 파쓰리 홀에서 위협적인 샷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
<laughs> Good shot. 네, 박성현 선수 오늘 샷감 뭐 굉장히 좋네요.
예. 네, 박성현은 놓치지 않았습니다.
네, 나이스 버디.
오늘 경기 첫 버디 성공하는 박성현, 이 라운드 업합니다. 박성현 오 번으로 버디 시도.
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휘어지는 퍼트이고요. 오, 좋아요.
오, 야,
오. 어, 거의 들어가는 퍼트이었는데 홀 스치고 그대로 지나갑니다.
예.
Good putt.
박성현 아쉽게 버디 하나를 추가하지 못했습니다.
방향은 좋아 보이는데요.
예. 오, 박성!
어, good shot. 오! <laughs> 와.
오호! 이야, 백스핀이 걸려서 이게 샷 이글 될 뻔했습니다.
네, good shot. <laughs>
와, 딘이 엄지로 화답하네요. 다시 한번 보시죠.
들어가는 줄 알았어요.
와,
아우, 아쉽다. <laughs>
이거 들어갔으면 정말 완벽한 전반 마무리였을 텐데.
네. 일단 뭐 남은 버디 퍼트도 브레이크도 쉽고 충분히 또 버디로 마무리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예요.
그렇습니다.
다시 십 번 홀 박성현입니다. 버디 펫. 이것도 오른쪽. 앞서 장하나 선수도 마지막에 오른쪽으로 꺾이는 게 있었는데 박성현은 파펫.
아, 여기서 쓰리 퍼트이 나오네요.
어, 좀 뼈 아픈데요. 충분히 two putt 마무리할 수 있는 위치였는데 가까운 거리 마무리를 놓쳤습니다. 정말 까다로운 위치에서의 어프로치입니다.
아, 지금 공이 조금 미끄러지면서 내리막에 떨어졌는데 본인이 원했던 것보다는 좀 캐리가 조금 짧았던 것 같습니다. 임팩이 정확하게 안 들어간 것 같아요.
전홀에서 보기가 있었는데 또 한 차례 위기. 십일 점 오 미터 거리.
오, 이야.
오, 이걸 지킵니다. 슈퍼 세이브.
이야, 이거 아주 빅 세이브인데요.
예. 아, 박성현이 정말 큰 위기를 멋지게 모면합니다.
약간 좌측을 겨냥하는데 페이드 샷을 구사하나요?
정말 멀리 나왔는데도 백사십오 미터나 남아있습니다. 음.
오, 핀을 향한 곧쫙 날아가는 샷인데 오르막에 걸리고 말았습니다.
네. 박성현은 뭐 돌아가지 않죠. 다시 십팔 번 홀. 박성현. Good shot.
오, 좋아요. 아, 이번에 그 본인의 볼 피치 마크에 공이 살짝 걸리지 않았나요?
음. 맞아요.
백스핀이 조금 더 강하게 걸렸으면은 홀 쪽으로 향했을 텐데요.
받고 그랬네요.
네, 덜컹하고 걸렸습니다.
네. Tap-in 마무리. 한타 줄이면서 마무리를 합니다. 투 언더파 선두와 세 타차 마무리하는 박성현. 제일 단초 역할을 하잖아요.
네.
박성현의 티샷.
오!
오, 좋은데요.
<laughs> 이야.
야, 이거 슬램덩크 홀인원이 나올 뻔했습니다.
야, 아까운데요. <laughs>
뭐 홀인원이 나올 수 있을 정도로 아주 가까이 잘 붙여놨던 찬스였는데 살리질 못했어요.
오히려 좀 플라이어가 날 수 있는 그런 라인이네요.
아, 이거 언덕 치고 올라가겠는데 오, 타고 내려갑니다.
홀 방향 조금 더 가까워지죠.
아, 고기 맞으면 안 되는데.
아,
<laughs> 참 박성현 선수 이번 주 들어서 어제도 그랬고 많은 공들이
박성현이야말로 버디가 좀 떨어져야 되는데 아, 이번에도 안 들어가네요.
음. 박성현 선수 오늘 어제에 이어서 어제도 사실 뭐 그렇게 그린에서 그 퍼팅감이 그렇게 아주 썩 좋지는 않아 보였는데요.
음. 네.